예. 아, 이제 한 주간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외치며 또 엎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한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저 나의 뜻과 나의 욕심을, 나의 유익을 위한 기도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는 단지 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도록 하기 위해서 드리는 것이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는 이천이십 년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 복 있는 사람의 길입니다. 새롭게 허락된 새해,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걸어가야 할 길이 반드시 복 있는 사람의 길이어야 하겠기에 이렇게 고민하며 기도하며 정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오 일 동안 복 있는 사람의 길이 무엇인지, 그 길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인지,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믿음의 열매는 무엇인지, 우리는 왜 그 길을 사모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선포되는 말씀들이 여러분의 이천이십 년 한 해 여러분의 삶을 더욱 복되게 하고 능력 있게 하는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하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아무리 화려하고 간절해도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그래서 애초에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복도 받지 못할 사람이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가? 바로 이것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조건으로 내가 복을 받았다 이렇게 판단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부와 명예를 넉넉하게 얻게 되면 내가 복 받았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반대로 부요함도 없고 그저 연약한 듯 보이던 인생, 거센 회오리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나에게는 복이 없다, 나에게는 은혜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그저 지금 나에게 나타난 어떤 현상으로 복이다 아니다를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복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복이다 하시면 가난함과 질병과 가난함과 실패도 복이 되고, 아무리 많은 부귀 영화를 가지고 있다 하여도 그것이 너에게는 복이 아니라 채찍이요 저주다 하시면 그 사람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는 부귀 영화를 손에 쥔 채 사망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복은 우리가 지금 만나는 어떤 환경이나 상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인도하심이 나에게 있는가, 바로 여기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복이 우리가 바라는 복과 다를 수가 있습니다. 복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이제 우리가 오 일 동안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또 천천히 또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이 말씀을 다음과 같이 오해하는 일들이 종종 상당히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가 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여야 한다. 대부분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여러분, 이게 맞을까요? 정말로 우리가 악인들과 같이 하지 않고 죄인이나 오만한 자가 되지 않고 날마다 말씀을 끼고 달달 외우면서, 달달 외우면서 살면 그것이 우리를 어느 날 짠 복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렇게 행하고 이렇게 살면 우리 스스로의 노력과 힘으로도 얼마든지 복 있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복 있는 자는 여러분 절대로 스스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그 복을 주셔야 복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시편 일 편 일 절의 말씀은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행해야 할 일이 아니라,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복받기 위한 선결 조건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 어떤 복입니까? 지금 내 모습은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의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백성들, 바로 그 복을 받은 사람들, 이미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항거할 수 없는 은혜와 구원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 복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복받은 자들로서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너희는 복된 사람들이다. 너희는 하나님께 이미 복을 받은 복 있는 자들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땅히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을 살라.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게 하는 진정한 생명과 구원의 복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만 선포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가장 최소한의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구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복 있는 자가 된 것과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은 복을 받기 위해서 그 복을 찾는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된 복 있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다움에 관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 그 사람을 통해서, 복 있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그 능력이 나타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오늘 말씀의 초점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것이 초점이 아니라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 시편의 노래를 함께 부르고 있는 너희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복 있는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그것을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복 있는 사람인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이미 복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더 많은 복을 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았다는 사실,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었다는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습니까? 이미 우리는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위대한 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그저 기도 제목 한두 가지 응답받고 단지 몇몇 문제 해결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먼저 우리가 누구인가? 우리의 정체성, 나는 누구인가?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이미 복 있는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의 가슴에 새기고 그 위대한 정체성과 존재로 이천이십 년 새해 다시 한번 굳건히 일어나 진정으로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나가기 위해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냥 복받는 삶이 아니라 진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오늘 이 새벽 첫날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이미 복 있는 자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나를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미 이 무한한 복과 능력을 입은 복 있는 사람답게 굳건하게 믿음으로 일어서서 이천이십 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함께 더불어 힘을 내어 부르짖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일어서는 복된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님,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되는 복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미 우리가 복 있는 자가 되었음을, 넘치는 복으로 우리가 이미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이것을 우리가 기도, 기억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권세와 능력이 우리를 통하여 이제 나타나고, 그래서 단순히 기도 제목 응답받고 그저 복 있는, 그저 더 많은 복을 받기 위한 그런 삶이 아니라 우리에게 새롭게 주어진 이 새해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능력 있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